여느 때와 다를 것 없는 소닉 EXE 시리즈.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의 인물 폼니가 EXE 세계에 떨어졌는데요. 조심. 시작되는 게임. 익숙한 배경과 테일즈. 갑자기 나아갈수록 끔찍하게 죽은 동물 친구들이 보였죠. 드디어 모습을 보인 폼니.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소심한 폼니와는 다르게 뭔가 이상해 보였습니다.
Hello. Do you want to play with me?
불타기 시작한 세계 속에서 테일즈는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폼니를 찾아 나섰는데요. 조심. 울어버리는 테일즈. 폼니는 눈물에 약한 모습. 조심. 시간차 공격이었죠. 쉽게 남을 믿으면 안 된다는 걸 배웁니다.
You're too slow. Want to try again?
화면 밖, 당신을 도발하는 누군가. 이번엔 너클즈.
테일즈와는 다르게 너클즈는 폼니와 결투를 벌였죠. 하지만 잔상일 뿐 닿지 않는 공격들.
You will die at my hands.
조심. 체력과 스피드, 정확도의 중요함을 배웁니다.
So many souls to play with, so little time. Would you agree?
이번엔 닥터 에그맨. 직진밖에 모르는 상남자 닥터 에그맨. 직진만 알기 때문에 그대로 죽어버립니다. 조심. 조심.
Ready for round two.
모든 승부에서 패배하고 목소리는 두 번째 라운드를 준비하였는데요. 그렇게 끝나게 되죠. 게임 읽어주는 남자 이웃집 철입니다. 오늘의 게임 폼니 EXE라는 공포게임으로 소닉 EXE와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라는 애니메이션 캐릭터 폼니를 데려와 만든 신선한 게임이었습니다. 소닉 EXE는 하도 많이 봐서 이제는 크게 놀라지 않을 줄 알았는데 다른 작품의 캐릭터까지 섞어버리니 정말 신선했네요. 앞으로 디지털 서커스 EXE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들 좋은 하루.